일본 코로나 확진자 이백십삼 명에서 팔천 명대로 네, 처음에 급감했다가 다시 급증했습니다. 네, 작년이었죠. 도쿄올림픽 때, 그죠? 하루 확진자 뭐 이만 명대 나오던 게 뭐 최근 한 일주일 전까지는 뭐 백 명대, 이백 명대 유지하다가 최근 들어서 다시 네, 팔천 명대로 급감했습니다. 말 그대로 미스테리 부분이긴 한데요. 물론 오미크론 영향 때문이겠죠. 아무튼 일본의 상황, 말 그대로 상황이 네, 급반전되었습니다. 코로나 백 명, 이백 명대에서 팔천 명대로 네, 급증을 했고요. 네, 더블유에이치오에서 유럽이 한 육에서 팔 주 안에 인구 절반 이상이 코로나십구에 감염될 것이다 라고 네, 경고 메시지를 내놓았습니다. 일월 첫 주 유럽에서만 네, 칠백만 명이 신규 감염되었다고 하고요. 오미크론 영향 부분이죠. 백신 접종률 높은 서유럽에서도 지금 오미크론으로 인해서 코로나 신규 확진자가 네, 급증하고 있다고 합니다. 세계보건기구 더블유에이치오가 앞으로 육, 팔 주 안에 유럽 인구 절반 이상이 오미크론에 감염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고요. 이런 속도라면 앞으로 육, 팔 주 안에 유럽 인구의 오십 퍼센트 이상이 오미크론에 감염되겠다라고 이야기를 했고, 백신 접종률이 네, 높은 나라서, 높은 나라들도 지금 계속 네, 신규 확진자가 급증하고 있다고 합니다. 네, 프랑스 칠십사 퍼센트, 영국 칠십일 퍼센트, 벨기에 칠십육 퍼센트대 부분인데요. 뭐 백신 접종률이랑 거의 무관합니다. 오미크론에 대한 전파력에 대한 부분. 네, 어제 나온 소식이었죠. 화이자에서 네, 오미크론용 백신은 삼월 달에 나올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던 부분이었고, 지금 미국 입원자 사상 최대라고 합니다. 영상 한번 보시겠습니다.
글로벌 제약사들이 오미크론 변이 맞춤형 백신 개발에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화이자는 삼월 출시를 목표로 하고 있는데요. 이런 가운데 미국에서는 코로나십구로 인한 입원 환자 수가 사상 최고치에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조빛나 기자의 보도입니다.
화이자가 오미크론 변이 예방을 위한 백신이 삼월에 준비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엘버트 불라 화이자 최고 경영자가 미국의 한 방송에 출연해 이미 일부 제조를 시작했다며 공개한 내용입니다. 화이자는 새 백신은 오미크론뿐 아니라 다른 변이도 예방할 수 있게 만들 예정이라고 소개했습니다. 모더나도 올 가을을 목표로 오미크론 맞춤형 백신을 개발 중입니다. 스테판 방셀 모더나 최고 경영자는 방송 인터뷰에서 곧 임상시험에 돌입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방셀 최고 경영자는 최근 한국과 영국, 스위스가 올가을을 대비해 이십이조 원 상당의 선불금을 내고 백신 선구매 계약을 체결했다고도 밝혔습니다.
오미크론이 폭증하고 있는 미국에선 입원 환자가 이 주 새 거의 두 배 늘었습니다. 씨엔엔 방송이 인용한 미 보건복지부 자료를 보면 현지 시각 구 일 기준 코로나십구 입원 환자는 십삼만 팔천여 명, 종전 최고치인 지난해 일월 중순에 십사만 이천여 명에 가깝습니다.
That means half the patients are not vaccinated. About ten percent of these COVID hospitalizations right now are in the I C U, and five percent are on ventilators. We anticipate a peak in the next week or two.
환자도 늘고 있지만 격리에 들어간 의료 종사자들도 증가하면서 병원 네 곳 중 한 곳이 위태로운 인력 부족 상황을 호소하고 있습니다. 뉴욕주는 마흔 개 병원에 필수적이지 않은 수술은 이 주간 중단하도록 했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조빛나입니다.
네, 말 그대로 미국 상황, 네, 심각한 상황 부분이고요. 일단 최근에 들어서 또 그죠? 우리 셀트리온, 셀트리온에 관해서 조금 네, 좋은 소식들이 좀 나오고 있는 부분인데요. 네, 금일 아침에 나온 소식, 네, 항체 바이오시밀러 개발 잇단 네, 잭팟 해서 우리 셀트리온을 이야기를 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셀트리온, 램시마, 트룩시마, 허주마, 효자 삼총사다. 그리고 이 삼마가 유럽, 미국 등 해외에서 지금 안정적인 점유율을 유지를 하고 있는 부분. 코로나 항체 치료제 렉키로나 대박이라고 했습니다. 십팔 개국 국가와 천오백억대 공급 계약을 맺었던 부분이었고요. 여기에서 네, 약간 플러스 알파가 더 있을지, 우리가 여기서 바라는 부분은 아주 큰 대형 계약인데 좀 나왔으면 좋겠지만 일단은 저는 좀 기대는 조금 내 접었던 부분이었고요. 이천이십일 년 영업이익 칠천칠백억 초과 달성 예상이다 라고 해서 네, 컨센서스 기준상으로 이야기를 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매출액도 일조 구천사백억대가 컨센서스 부분이죠. 기존 런칭 제품 성공적 시장 안착 속에서 후속 라인 성과도 기대가 된다고 하면서 실적이 퀀텀 점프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뭐 대부분 다 알고 계시는 부분이고요. 의약품 사업 말 그대로 시장 사이즈도 큰 부분이죠. 제약 바이오 사업이 제가 글로벌적으로 천사백조, 천사백조 시장으로 알고 있는 부분입니다. 이 중에서 뭐 바이오 의약품이 파이를 키우면서 최근 시장 흐름을 주도하고 있다. 이 중에서도 우리 셀트리온을 이야기하고 있는 부분이고요. 이런 추세를 리드하고 있는 기업 셀트리온이다. 이천이십이 년은 그래서 셀트리온이 국내를 넘어 세계에서 인정받는 빅파마로 자리매김하는 매우 중요한 한 해가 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십일 년, 네, 이십일 년 매출 뭐 일조 구천사백억에 칠천칠백억대 무난히 초과 달성할 것으로 예상된다라고 되어 있는 부분인데요. 일단 조금 더 봐야 되겠습니다. 진단키트 매출이 얼마 정도 포함되느냐에 따라서 그죠? 영업이익이 조금 네, 좌우가 될 것 같고요. 또한 올해는 앞서 런칭한 제품의 시장 안착과 후속 파이프라인의 가식적인 성과가 예상되면서 실적이 퀀텀 점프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 유럽 점유율 잘 아시겠고요. 미국 점유율 또한 잘 아시겠죠? 지금 현재는 그죠? 안정적이면서 횡보 단계라고 보시면 되는 부분이고, 뭐 계속 우리 뭐 기존에 뭐 삼마 부분에서 기존의 그 제품군 라인을 이야기를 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네, 그리고 네, 매년 뭐 알앤디 투자 비용 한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 수준의 알앤디 투자 비용을 하고 있다는 부분. 지금도 뭐 삼 분기 누적까지 거의 삼천억대 알앤디 비용을 내 투자, 투자를 했던 부분이었죠. 이는 국내 제약 바이오계 최상위권에 속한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 셀트리온은 지속적인 투자를 통해 항체 의약품 개발부터 대량 생산까지 한 번에 가능한 원스톱 프로세스를 구축한 회사로 유명하다. 뭐 생산에서 뭐 개발, 생산, 판매까지 다 이루어지고 있는 부분이죠. 헬스케어를 포함해서. 그리고 최근에 네, 렉키로나 부분, 한국 최초의 바이오 신약이자 서른두 번째 국내 신약으로 기록된 부분, 임상 삼 상 결과에 해당되는 부분이고요. 최근 뭐 약간 처방하고 있다는 그 내용 부분이고, 그리고 십팔 개국이랑 네, 천오백억 규모의 공급 계약을 체결했다는 소식. 그래서 전체적으로 뭐 셀트리온의 굉장히 좀 우호적인 네, 기사 내용 부분이었고요. 네, 거리두기, 지금 현재 시행되고 있는 거리두기는 설 연휴까지 연장될 것이라고 합니다. 말 그대로 오미크론 때문이긴 한데요. 오미크론 우세종이 되기 전에 충분하게 대비할 시간이 필요하다라고 보고 있는 부분입니다. 뭐 화이자 팍스로비드 초기 물량 이만 명분밖에 안 되는 부분이죠. 그리고 아까 육십오 세 이상으로 일단은 우선 처방이 되는 부분이고 해서 거리두기는 설 연휴 전까지 네, 연장이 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 또 비슷한 내용입니다. 네, 코로나 변이 바이러스 대응 흡입형 치료제 개발에 집중하고 있다 라고 해서 우리 또 셀트리온, 렉키로나, 씨티피 오구랑 씨티피 육십삼을 합친 네, 흡입형 항체 칵테일 치료제에 대한 부분을 이야기를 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셀트리온, 네, 렉키로나에 이은 블록버스터도 다양하게 준비하고 있다. 네, 씨티피 오구와 씨티피 육십삼 합친 부분 이야기하고 있는, 이야기를, 이야기를 하고 있으며, 네, 임상 일 상 일 분기 때 대량으로 진행한다고 했죠. 글로벌 대량 대규모 임상을 진행하는 부분이고, 네, 임상 이 상 때 중간 결과를 어느 정도 예측하는, 예측한다라고 회사에서는 이야기를 했던 사항 부분이, 사항이었고요. 기존에 매년 한 개씩 나오는 새로운 파이프라인, 임상 삼 상 중인 것만 네, 네 개죠. 아바스틴 바이오시밀러는 네, 실질적으로 이제 끝난 부분이고, 여기는 악템라까지 포함을 시켰네요. 악템라. 임상 삼 상 중인 건 네 개 부분, 뭐 워낙 뭐 잘 아시는 부분, 그리고 에이디씨 플랫폼 익수다 테라퓨틱스, 그리고 엠알엔에이 백신 플랫폼 트라이링크, 그래서 다 아시는 내용으로 해서 셀트리온의 또 우호적인 기사 부분이 나왔습니다. 금일 아무튼 미 삼 대 지수 급등 마감한 거 우리 셀트리온 삼형제도 더 크게 또 반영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화이팅 하시기 바랍니다.